충전을 안 해와가지고 극혐이다. 오늘 이제 어떡하냐. 아, 전사하신 것 같아요. 아무 반응이 없네요. 그냥 비가 와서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. 근데 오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요. 한 달 차인데 제가 복싱을 하게 돼서 세 달 뒤에 다시 오겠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일단은 짐을 오늘 마지막 운동하고 짐을 챙겨 오려고요. 아, 다 젖은 거 봐. 이 우산을 쓸 이유가 없어. 아, 안녕하세요.
귀신이야?
아, 버스를 두 대나 놓쳤어요.
돌아오지.
<laughs> 이거 들고 왔어. 아니, 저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 저 개 힘들었어. 우산이랑 검도랑 혼연일체야. 이거 같이 어, 안 썼어.
그냥 우산 쓰지 말지.
지금 오다가 포기했어. 네.
야, 그냥 우산 말고 그 검거로 아니 우산 장우산 들고 와.
그게 그거 같아.
야, 어?
아, 그 말씀드렸어.
그게 그거 아니야?
이제 두 달 동안 못 나간다고 하니까 이름이 아니야, 아이엠
주민센터 같은데? 알아보고 있었거든?
킥복싱?
어.
아, 내가 하, 안 그래도 한 군데 갔었어. 그 우리 동네에 있는 킥복싱장. 근데 거기 양산형 다이어트 알지? 약간 막 이렇게 다 우르르 줄 지어놓고 이거 하세요. 야, 야, 야 하고 그냥 끝. 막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싶다고 하니까 그런 데 가려면 약간 김봉남 체육관 이런 데 <laughs> 이름 이름 그런 데 가야 돼.
그래. 그 옥산에 그런 데 있잖아. 입관비 오만 원 따로 받고 다, 다 알아봤어요.
맞아, 맞아. 입관비도 원래 따로 있고. 어.
이거 이거 감싸는 것도 따로 받고 이것도 따로 받고 만 원이야.
맞아. 글러브 다 사야지 처음에.
어, 그래서 아씨 너무 비싼 거야. 고민? 나 일단 버려. 이렇게 운동에 빠지신 이유는 뭐죠?
아, 아니, 어, 강해져야지.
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.
<laughs> 뭐라고?
아니 그 이유 하나? 야요 이십 대 다시 이십 대.
청바지?
이십 대 청바지 몰라? 청춘은 바로 지금.
청바지가 뭐야? 천국은 바로 지금?
청춘 청춘 청춘은 바로 지금.
청, 청춘은 지금 바로 지금? 진짜 아줌마 아니야? <laughs> 아줌마도 아니고 아저씨다, 야.
이거 몰라?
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<laughs> 아줌마들 우정은 뒤질 때까지.
아우디. 아우디.
<laughs> 몰라?
몰라.
근데 사실 아, 아까 삼겹, 삼겹살 비빔면 먹고 왔거든?
뭐?
<laughs>
불무씨 때문에.
먹고 갔대. 어.
아, 손이 덜덜 떨리네.
먹어봐요. 어, 야.
왜 저럴까 또?
이미 손부터가 글러 먹었어요.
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거야?
너도 우리도 왼손잡이라서 그거 맞아.
이거 맞지?
어.
이렇게 잡는 거야. 이 어머 어머.
그래!
근데 이게 진짜 고수들은 때려도 안 아프대.
아!
그러니까 엄청 세게 딱 소리 나도 맞는 사람이 안 아파.
안 아픈데?
이게 진짜 뭐
딱 소리.
안 아파!
뒤지게 아픈 사람들 이제
일로 와봐. 내가 때려도 돼? 아니, 소리가 크잖아, 일단.
무슨 소리 맞을 때?
어.
촤!
왜?
와! 이러면서 때리잖아.
어 맞아. 소리 지르면서
맞아, 소리 지르면서.
왜 그러는 거야?
그 기합, 상대 기를 누르려고. 자, 그래서 인사도 그냥 이렇게 안 해.
그래.
이렇게 쳐다보면서 <laughs> 눈빛으로 죽이라 그랬어. 어, 기싸움하라 그랬어.
기싸움이야?
<laughs> 진짜.
왜 저러는 거야? 왜 저러는 거야?
무서워 죽겠어! 네, 그렇습니다.
저 갈아엎거든요?
저 어디지? 아, 뭐야. 이거를 선물 받았어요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없어? 안 되겠네, 케이에프씨. 비스켓? 아니, 그런 토네이도 이런 거 없어? 와. 그런가? 썬데이 이거 어디 거냐? <laughs> 이게 약간 소프트 아이스크림 팔 줄 알았는데. 아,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.
야, 헬기 타야 돼.
헬기?
응.
헬기를 왜 타?
타고 싶으니까.
헬기는 안 탈래.
아니, 원래 그런 느낌이야. 헬기 타고 가?
타야 돼.
안 타.
캐나다고. 여기가 그랜드 캐년인데?
그럼 완전 미국이란 소리야?
미국이야. 여기 라스베가스.
그러니까 언제 갈 거냐고. 우리 둘이 맞춰서 내가 퇴사해볼게.
여기야.
그렇네. 아니, 이거 너무 작아.
맞잖아.
아, 그렇네. 얘도 끼었어.
여긴 다 여기 네 개 가짜고 이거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휘어있지 않아?
어, 휘어있어.
이 여기가 이렇게 휘어진 거야. 그래서 나한테 안면윤곽 권유받은 적도 있어. 씨티 찍고 나서 좀 심각한데요? 이러면서.
어. 아니, 야, 잠깐만, 나 저 주문만 하고 올게.
주문을 한다고?
내가 야, 불고기 버거 먹어.
대단하게 잘 먹는다.
불고기 버거 맛있으니까.
거의 저녁이시네요, 저녁. 지금 방금 먹은 거 점심.
맞아.
야, 진짜 너무 부럽다.
아.
어제 화나서 바로 샀어요. 이어폰, 이어폰, 이어폰. 아, 오랜만에 좋네. 아, 이 볼... 아, 이거 화장 못하겠는데요? 쿨 톤인가? 아, 심각하네.
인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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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깐만, 잠깐만.
난 벗어날 수 없어.
한곡 더 듣고 싶. 걸어 걸어간 발걸음마다 행복하게 지내라 그 말 난 싫어요. 이제 괜찮니 너의 그말 나를 아낄 거야 거야 좋아. 널 사랑하지 도 알고 있겠지만 나도 돌이킬 수도. Oh, you can tell.
다 해, 다 그냥 싹 다. 다 예약해. Let it go. 시작.
You go five words you never say.
취소. 빨리 빨리.
Did I break?
뒤에 노래가 할 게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일 절만. 아, 이거 뭐더라?
You fill me up till you empty.
진짜 기억이 안 나요.
Fuck you and your mom and your sister and your job and your broke ass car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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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I was there, your mom and I'm lost in. 모르겠어요. I see you, I feel you. Love can touch you, pointing out. I came left right before you know the weakness in your eyes. I forced a face. Baby, I don't feel so good. Six more you never own.
아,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잘.
어떻게?
와, 이거 처음 본다. 어?
어?
나 이게 무슨 소리야?
Ultimate? 어?
아,
와, 색깔 그냥 색깔.
우리 집
어? 아, 그래 맞네.
잘 가.
아니야, 너네. 트레이는 이거.
아, 뭐, 이거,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.
어?
헐.
주 안에 들어와야 돼.
아, 이거 너무 쉬운 거.
어, 삼 단계로.
어.
어,
어려워. 난 이미 눌렀어.
나도. 게임 오버.
또. 어, 잘 되고 들어갔다. 감사합니다. 와.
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.
약간 피씨방 라면 그런 느낌인가?
어, 와. 미쳤어.
내 거 계란 없네?
와, 진짜 너네 배짱이들 같아.
잘 귀엽구나.
아, 이거 국물인데.
아.
왜 저래? 킹 받는다.
아. 이 텐션. 야, 조합이 좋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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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뜨거워.
뜨거워?
음.
아, 야, 맛있겠다.
야, 먹어.
게임은 언제?
먹고 해, 먹고 해.
그래, 뭐 일단 먹어라.
음,
개웃기네.
너무 맛있지?
음. 야, 단무지 좀 줘봐.
자, 여기다 돌, 올리고 먹으면 안 될까?
야, 먹어, 여기다 올려.
먹어, 먹어.
자, 이거 시작할게, 이제. 해봐.
음, 음. 라면 진짜야. 와.
아, 신라면 진짜 맛있다.
음.
야, 여기 닭강정 먹으면 딱인데.
음. 아.
밤엔 여기서 식사를.
그래. 한 다섯 시간 자고 가지고. 해봐. 뭔데?
음.
해?
어,
지금 식사하고 계시는데. <laughs>
괜찮아, 해.
야, 지수 굶었는데?
안 돼.
그러니까.
<laughs> 음.
사- 순서대로 돌아가야 돼? 아니면?
아니야, 아, 너부터 할게.
음, 해봐, 해봐.
나한테?
어.
그래. 그냥 너가 어떻게.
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왜?
이렇게 대놓고?
근데,
내 특성에 맞게 대답하면 돼.
그럼 나는,
아, 이 세 가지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야?
응.
그럼 나는 누굽니다. 이렇게 딱 말해버려야 돼?
응.
나는 두부 공주입니다.
오케이.
뭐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되는 거야, 이게?
어.
나?
응. 이 사람의 정체는
나,
응.
나, 어, 마, 어?
<laughs> 뭡니까?
두부 여왕.
두부공주는 어디 있습니까?
두부공주야?
네.
씨, 이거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아냐, 이래가지고.
모르겠는데요?
그렇게 대답해. 누구십니까? 뭐.
어디냐 물어봤잖아.
어. 어디 있다? 어.
그렇게 하는 것 같아.
그렇게 하고 있어.
아, 두, 두부공주는 없습니다.
응.
야, 지수 <laughs> 며칠 굶었냐? <laughs> 개웃기네. 라면이 제일 맛있어.
아니, 라면 너무 오랜만에 먹어.
라면 좀 주세요.
어, 먹어, 먹어.
야.
맞추기 어렵겠는데?
근데,
근데 저거 콩은 언제 얻어, 그럼?
이걸 나도 끝나고.
아, 근데 그 왕자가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?
응, 봐봐. 여기 써있잖아.
응.
공주랑
응.
요
근데 지금 다 팀이야?
야, 다 저기 아니었어, 왕자?
그러니까.
저기 왜 있어?
아, 이게 다
저기 하트면은 하트 하트 하트는 나랑 같은 팀. 이게
근데.
그럼 어쨌든 찹쌀떡 왕자랑 두부공주랑 <laughs>
<laughs> 없어, 손가락이.
아, 나 개웃기네.
두부 요리사가 한 팀이라고! 알겠어?
아, 예, 알겠어. 아, 그럼 잘못했네. 다 팀인 줄 알았네, 셋이.
아니요.
아, 팀이 달라?
아, 여기, 여기 저기네.
그래.
아, 저기야, 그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막 근데 만약에 내가 너 팀이면은 어필을 해도 돼?
지금 같은 팀끼리 힘을 합쳐야 되는 거야?
아니 아니 너네 말,
응?
그러니까 좀 도와줄 수 있잖아, 대답을.
너네는 말 못해.
그러니까 이렇게 팀에 유리하게 대답을 할 수
그럼 대답만 할 수 있는 거야?
어, 그렇지
그래.
있잖아.
그렇지.
대답은 너 너한테 어필할 수 있는 거지.
아,
이해했어?
응, 오케이.
너 내가 마지막 너한테 질문할게.
질문 또 해?
어, 한 번 더 할 수 있어.
어.
두부공주 어디에 있습니까? <laughs> 공주요.
보고 싶어?
아니 근데
기억을 못해, 자꾸.
기억을 못해.
이렇게 보여줘도 돼?
두부 공주가 어딨냐고?
어.
<laughs> 봐봐가지고. 이게 대답이 돼?
<laughs> 어.
어메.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맞아?
너 못 맞추면 바본 거야 이제. 다 줬는데.
두부공주야?
어?
두부공주.
그게 맞추는 거야?
아니수 두부공주. 저와 결혼해주세요.
아, 진 거야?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어, 진 거야.
난 이겼지? 나는 이긴 거 아니야?
어.
나머지는
너네들 또 공유해.
공유해?
어, 너네들끼리.
공유한다. 나 이거야. 어?
해야 돼, 이거. 그거는 그거야.
이거 뭐라고?
이거 알.
어, 라면 끓였는데 라- 라면 물.
알 몇 개가 들어.
아니, 아니, 알 옆에 이거 봐.
어?
어? 나도 아까 그거 있었는데?
그거 뭐야? 나도 있는데.
아, 이게 뭔지 모르는데.
뭔데? 내가
아, 내가
너는, 너는 없어.
가볼게.
볼게. 아, 내가 볼게. 기다려.
너는 없고 나는 있고.
나는
너는 뭔, 이, 이 찹쌀떡이지.
응.
야!
어?
아니, 알지?
줘봐.
응.
뭘 알아야.
짜파게티 맛있다, 야.
저 사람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이 사람? 뭐였더라? <laughs> 두부 호이 대장입니다.
호위대장?
호이대장이 있어?
응.
공주는 어디에 있습니까?
두부 공주요?
네.
전데요?
네.
<laughs>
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저요?
네.
두부 요리사요.
요리사 줬어?
끝났네.
저 사람은 정체는 무엇입니까?
저요?
네.
두부 공주요.
저 사람이야?
네.
음. 모르겠어. 저와 결혼해주세요.
저요?
네. 두공주 아니지? 야!
달달한 거 땡기는데?
아.
근데 만약에 두부
아, 개웃기네.
어?
넌 두부공주
그러니까 아니, 없을 때도 맞출, 없은다고 출세 없다.
음.
이제 저쪽으로 치워 새끼야.
어.
내가 이기는 건가?
<laughs> 아, 이렇게 맛있었나?
주세요가 없어.
아, 무조건 질문을 청혼을 하긴 해야 되는구나.
그래서 배, 배부가 되네.
끝났어요? 질문하세요. 노래가 왜 이렇게 홀리하지?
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에? 저요?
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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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호의 대장이에요.
호의대장이야?
응.
공주는 어디 있습니까?
모르겠는데도 돼?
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저요? 저는 두부 호위대장입니다.
호의대장이 두 명이나 있네. <laughs> 대장이 두 명이나 있어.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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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아니 청혼할 애가 없어. 청혼 안 하고 싶어.
아니 손 하라고 돼 있어.
청혼을 하고 싶지가 않다고.
봐봐.
여기 두부공주 없는데 뭘 청혼을 해. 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?
저 요리사요.
응.
띵동 어디 갔지?
저기.
찍는 거야?
살짝 본 다음 다음 찰싹 찹쌀떡 왕자의 질문에
이거 찍는 거야?
아, 응, 찍고 있어.
언제 찍고 있대?
찍고 있는 거야?
어.
어.
예.
저 쇼, 쇼다리 두 개? 하나?
아, 지금 쇼다리가 다 떨어졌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쥐포 되나요?
지포랑 쇼다리가 없어요. 치워드릴게요.
아, 예.
너 다 먹었어?
응.
했어. 뭐 해?
원래 이렇게 세 팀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팀.
아 이거 좀 내가 볼 때 이제 나가리 된 것 같아.
이거 해봐 이거.
봐봐. 그래? 여기 써있어. 이렇게.